할렐루야. 파랑새라는 벨기에 동화에 보면 주인공 틸틸과 미틸 남매는 행복의 파랑새를 찾아 떠납니다. 긴 여행을 하고 돌아온 그들은 자신이 기르던 비둘기가 파랑새였음을 깨닫습니다. 행복은 이렇듯 늘 가까이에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바람결 같은 행복을 놓치지 않고 마음에 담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멘. 회사에서 직원을 뽑을 때는 항상 자격요건이 있습니다. 무역회사라면 외국어 가능자를 자격요건으로 내세울 것이고, 병원에서 간호사를 뽑는 경우라면 간호학과 졸업과 더불어 간호사 면허증을 취득한 자를 자격요건으로 둘 것입니다. 흔히 막노동이라 부르는 일용직 건설 노동자 역시 신분증과 안전교육 이수증을 소지한 자라는 자격요건을 둡니다. 이렇듯 세상의 모든 자리에는 자격요건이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에서 감독은 어떨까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교회에서 감독도 갖추어야 할 자격요건이 있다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감독은 바울 당시 각 교회를 치리하던 장로를 지칭하는 말로 현재의 장로 혹은 목회자를 뜻합니다. 다시 말해 본문의 감독은 교회를 치리하고 교회에서 큰 영향력을 끼치는 지도자를 일컫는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러한 지도자 직분을 맡은 자들이 갖추어야 할 자격요건이 있다 말합니다. 교회 지도자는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하고 절제하고 신중하며 어려운 이웃을 잘 돕고 술을 즐기지 않고 관용을 베풀고 돈을 사랑하지 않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개인적으로 갖추어야 할 자격요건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복잡한 자격요건을 한마디로 정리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지도자의 직분을 감당하려는 자는 선한 일을 사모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도자 직분을 맡은 자는 돈이나 권력에 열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선한 일에 열망이 있는 자여야 합니다. 그래야 거룩한 삶으로 많은 이들에게 본을 보이고 바른 교훈으로 사람들을 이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교회의 지도자인 목회자나 장로만 해당되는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가정, 직장, 교회, 작은 공동체 안에서 언제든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녀 앞에서 부모는 지도자이며 어떤 그룹에서든 연장자가 되어 지도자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심지어 부부는 서로를 이끌어주는 지도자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영혼을 이끄는 지도자라면 우리는 선한 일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복잡한 자격 요건을 모두 충족하지는 못할지라도 선한 일을 사모하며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나의 말과 행동에 선한 일을 사모하는 마음을 채워감으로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주님이 기뻐하시는 지도자로 세움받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교회에서 작은 지도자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선한 일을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주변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거룩한 삶으로 다른 이에게 본을 보이는 멋진 지도자로 서게 하옵소서. 귀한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지혜로 인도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